아니 올해 명절 선물로 아는 분한테 저기 과일 세트가 와가지고 나는 맛있게 먹었지. 근데 그게 뭐 선거법 위반이라나 뭐라나 그래서 과태료가 날라왔어. 아유 참 뭐가 문제인가 해가지고 내가 그거를 자세히 봤더니 조합장 선거 출마 예정자가 보낸 물건이라고 하더라고. 아니 근데 우리가 달라 그런 것도 아니고 보내줘서 먹은 죄밖에 없는데 사실 이거는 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 바나나는 안 먹었으니까 조금은 이게 줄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바나나는 알러지 있는데. 자, 우리 사연자님이요. 명절 선물 때문에 많이 당황을 하신 것 같은데요. 우리 민족 고유의 대표적인 명절을 꼽으라면 설, 그리고 추석이 있거든요. 설날하면 뭐니 뭐니 해도 세뱃돈! 그리고 오고 가는 선물 사이에 싹트는 이웃의 정이 있는데요. 우리 동방예의지국에서 명절 선물이 문제가 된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설 명절을 앞두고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선거인을 비롯한 그 가족과 직계 존비속 등은 아무리 명절이라도 선거와 관련하여 그 어떤 선물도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인데요. 평생 별 문제 없이 살다가 선거를 앞두고 해서 안 된다고 제안을 하니까 많이 불편하고 어려우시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전국의 천삼백오십삼 개 농수협과 산림조합 등 지역경제의 참 일꾼을 뽑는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조합장 선거 전문의 오흔영 박사와 함께 깨끗한 경쟁, 현명한 선택, 희망찬 조합을 위해 오늘의 사연 한번 만나보실까요?
아이고, 우리 킹카 팽여사님, 우리 여보, 당신 사무실에 웬일이야? 오늘 바쁘다고 하지 않았나?
내가 요즘 바쁜 건 우리 나대로 조합장 후보님 조합장 되시라고 여기저기 인사 다니느라고 바쁜 거잖아요. 어, 그건 그렇고 당신 명절 준비는 잘하고 있어요?
명절이랄 게 뭐 있나? 맛있는 음식 해먹고 과일 좀 사서 식구들끼리 좀 나눠 먹고 하면 그만이지.
이그 내가 못 살아 진짜.
당신 이렇게 손 놓고 앉아있으면 아이고 우리 조합장님 제가 한 표 선사해 드릴게요 그러냐고요. 찾아가서 온갖 알랑방귀를 끼워도 시원치 않을 판에.
아니 그럼 어떻게 하냐고. 만나서 돈을 줘도 안 되고 밥을 사줘도 안 되고 그럼 명절 선물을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머리를 써야죠, 머리를. 남의 눈에 안 들킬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은데요.
들키지 않는 머리 쓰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이번에도 불안한데요.
게다가 명절이 코앞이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명절이면 선물 주고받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전혀 이상할 게 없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틈을 타서 받는 사람이 적당히 부담스러울 만한 선물을 골라보자고요.
당신이 하자는 대로 할게. 한번 같이 골라보자고. 어?
음. 어.
잠깐만요. 이 명절에 주고받는 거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게 김영란법도 명절에는 농수산물에 한해서 이십만 원까지 한도가 완화되거든요. 자, 그래서 선거법도 괜찮겠지 하실 수 있겠지만 절대로 안 됩니다. 자, 명절 선물도 줘서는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명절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 이게 아닙니다. 일반 조합원끼리는 선거와 무관하게 주고받는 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선거에 출마할 사람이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많은 과일을 다 어떻게 하지?
우리가 어떤 민족인가? 응? 전국 방방곡곡 배달이 안 가는 곳이 없잖아요. 응? 뭐예요? 이거 빨리 안 끼고. 그리고 여보, 어, 그거 끼고 얼른 주소 적어요. 오늘 다 보내버리게. 당신 그 명절 인사카드 쓴 거 있죠? 그거 잊어버리지 말고 꼭 챙겨놓고.
아이고, 그럼 그럼 내가 어저께 밤새 다 적었어요.
그렇지. 응? 이렇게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게 선거에서는 아주 중요하다대요. 어때요? 당신 와이프 내조 하나는 끝내주게 잘하죠?
그럼 그럼 아주 아주 든든해. <laughs>
제발 법 좀 지켜야 됩니다. 자, 뭐가 위법이냐고요? 후보자가 저렇게 명절 선물을 보내는 거, 유권자에게 개별적으로 잘 부탁한다는 편지를 보내는 행위, 둘 다 위법에 해당됩니다.
원래는 다 찾아뵙고 인사드리며 주는 게 맞는 건데 택배를 보내도 서운해하지 않으시겠지? 응?
아유, 이걸 더 좋아하지. 알아서 잘 챙겨 보내주는데. 이제 당신은 칠십아홉 명이나 되는 조합원들한테 고맙다는 전화 받으면서 조합장 후보 나대로를 한 번 더 강조하면 되는 거예요.
야, 우리 평회사님 이렇게 머리가 명석해서 어떻게 해?
우리가 자그마치 이거 선물 준비하는데 육백만 원이나 들었다고요. 어? 이렇게 큰 돈이 들었으니 당신 꼭 조합장에 당선돼야 돼요. 알았죠?
알았어. 화이팅!
자, 알아두셔야 할게요. 저렇게 보낸 과일 선물을 받잖아요. 이 선물을 받은 사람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제공받은 금액의 열 배 이상부터 오십 배, 즉 최고 삼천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냥 이 과일은 내돈내산에서 속 편히 사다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보자. 김복남이 집이 몇 동 몇 호지? 문자 메시지 돌려볼까? 아휴, 하여튼 이 양반 손주밖에 몰라. 아이. 할아버지 이것 좀 해주세요. 그럼 꼭 해줄 양반이야. <laughs> 어.
아니 대로 자네가 그 집까지 웬일이야?
아이, 웬일은 명절이 가까워지니까 인사하러 들렀지. 아이, 먼저 이거나 받아. 어.
아니 이건 또 뭔가?
아이, 보이는 그대로일세. 아이, 제주 감귤이야.
<laughs> 그래 고마워.
그래 그래, 인사하러 들렀어.
<laughs> 그래 앉아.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이거 참.
어, 아유, <laughs> 잘 지냈지?
어.
자, 명절이라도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친구가 조합장 선거에 출마 예정자다. 선거를 앞두고는 평상시보다 만남에 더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아니, 손주가 집에 있었네. 벌써 이렇게 컸어?
<laughs> 아유 우리 애가 그 오늘 내일 출장이라서 우리 집에 잠깐 맡겼어.
<laughs> 음, 음. 아,
<laughs> 복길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할아버지한테 인사해야지. 응?
안녕하세요. 김복길입니다.
아주 똘망똘망하네.
아이고.
자네 닮아서 아주 인물이 뻔칠하네 아주.
아이고 그렇지.
<laughs>
<laughs> 내가 봐도 응? 우리 손자가 내 붕어빵이야. 얘를 보고 있으면 내가 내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다고.
음.
<laughs>
아, <laughs> 할아버지 친구가 왔으니까 용돈을 줘야지.
와, 할아버지 지금 용돈을 다 주신단다. 야, 그냥 맨입에 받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 재롱이나 한번 피워볼까? 에? 그래 그래.
엄마 사과 뚜루뚜 어양꽃 뚜루뚜 받았어.
우리 복길이가 정말 귀여운데요.
뚜루뚜 엄마 사과 아빠 사과 뚜루.
아, 그래. 아, 복길아 이리 와봐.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우리 내 새끼.
재롱도 잘 봤으니까 우리 복길이한테 할아버지가 용돈 줄게.
어?
까치까치 설날이 가까우니까 세뱃돈 미리 줬다 생각해. 응? 그래 그래. <laughs>
이 사실 세뱃돈을 주는 게 이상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요, 지금 나대로 씨는 조합장 선거에 나오실 분이잖아요. 조합원과 그 가족, 또 손주에게 주는 세뱃돈도 기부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야, 우리 복길이 뚜루뚜루를 다른 할아버지한테 불렀어야지.
그래 그래.
<laughs> 아이 뭐 이런 걸 다 줘.
<laughs> 그래 그래. 응. 음, 음.
어, 뭐 애한테 이게 큰 돈이 필요하다.
아이고.
줄 거면 그 천 원, 오천 원 이런 푼돈이나 주면 되지.
아유, 크게 될 사람은 큰 돈을 줘야지.
<laughs>
안 그런가?
아이고.
아이, 자네도 용돈을 좀 줘야지.
어? 어, 나까지? 아이 뭐 이런 걸 다 챙겨주나.
아이, 뭐야 이게. 그, 아이, 그러면 안 되네.
아유 과일에 돈에 이거 나는
응, 그래 그래.
하하.
준비한 게 없는데.
아이고, 친구 좋다는 게 뭔가. <laughs>
잠깐만요. 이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기부행위는요, 그 금액이나 가액의 과다와 상관없이 모두 해당이 됩니다. 내가 천 원을 주든 만 원을 주든 십만 원을 주든 이건 모두 기부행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가볼까요?
어, 저희 선배님 목도리 푸시고 가시겠습니다.
음, 아저씨 사랑해요.
음, 아, 저는 아닌데요.
그래요. 안 먹힐 때도 있거든요. 자, 우리 사연자분 잘 보셨나요? 이 원래는 해도 되는 일인데 선거를 앞둔 시기에만 해서는 안 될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매년 해오던 사소한 습관이었지만 조합장 선거를 앞둔 지금은 그 사소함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아시겠나요? 자, 민주주의의 꽃, 바로 선거죠. 민주주의의 고귀한 정신이 명절 떡값으로 얼룩지지 않게 우리 모두 양심 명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금쪽 같은 우리 조합 상담은 여기까지입니다. 깨끗한 경쟁, 현명한 선택, 희망찬 조합, 우리 모두 함께 실현해 보자고요. 자, 문 닫을게요. 안녕!